Hello 구독자 여러분, 코브입니다. 여러분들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남탕과 여탕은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기회를 엿볼 수 있는지. 물론 현실에서 이런 행동을 하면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유발할 수 있을 뿐더러 잘못하면 경찰서로 직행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에서는 상황이 조금 다른데요. 플레이어가 몰래 훔쳐보는 행위를 하면 이것과 관련된 다양한 이벤트 씬을 볼 수 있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플레이어가 캐릭터 몰래 엿보면 펼쳐졌던 다양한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디스아너드는 암살자이자 주인공인 코르보 아타노가 자신에게 씌워진 누명을 벗기 위해 음모를 파헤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게임은 내용이 내용인지라 엿보기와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일지도 모를 것 같은데요. 하지만 사실 잘 찾아보면 엿보기와 관련된 이벤트를 의외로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자고 있는 주인공에게 에밀리가 찾아와 지금 칼리스타가 목욕 중이니 그동안 자신은 이곳에 있겠다고 말을 하는 구간이 있는데요. 여기서 대화를 끝낸 후 방을 나와 돌아다니다 보면 어느 한 남자가 열쇠구멍으로 누군가를 훔쳐보고 있는 장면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 플레이어가 이 남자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화들짝 놀라면서 자신은 공학자로서 새로운 디자인의 손잡이를 만들어야 한다는 등 온갖 변명을 늘어놓으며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나 이내 자신이 칼리스타를 엿보고 있었다는 사실을 털어놓으면서 칼리스타에게는 절대 말하지 말아달라는 말과 함께 자리를 뜨게 됩니다. 이때 플레이어도 아까 그 남자와 같이 열쇠구멍으로 안을 들여다보면 칼리스타가 목욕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심지어 문을 따고 직접 들어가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플레이어가 문을 따고 들어가게 되면 깜짝 놀라는 칼리스타에게 말을 걸어볼 수도 있게 되는데요. 말을 걸면 처음엔 점잖게 나가달라고 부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만 플레이어가 목욕탕에서 나가지 않고 다시 한번 말을 걸게 되면 자기는 좋은 사람들과 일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것 같다며 실망스럽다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끝인 줄 알겠지만 세상은 넓고 변태는 많듯 몇몇 플레이어들은 아예 칼리스타가 목욕 중인 욕조에 직접 들어가는 만행을 저지르기도 했는데요. 만약 플레이어가 욕조에 들어갈 경우에는 바로 game over 화면이 뜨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은 이때 칼리스타의 일어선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를 본 신사적인 유저들은 도대체 왜 목욕을 하면서 옷을 입고 있는 거지? 라거나 사실 목욕은 옷을 입고 하는 거였나 보네 와 같은 반응을 보였다고 하며 칼리스타가 옷을 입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한 유저는 그녀의 몸매를 보기 위해 게임 속에 등장하는 모든 초능력과 특수기술들을 사용해 칼리스타를 관찰하려 했지만 실패했다면서 하소연이 섞인 글을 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고전 게임 중 하나인 어스토니시아 스토리는 창세기전과 같은 에스알피지 장르의 게임들이 한참 인기몰이를 하고 있을 때 발매된 게임으로 당시 많은 인기를 끌었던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 이 게임에도 엿보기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등장하는데요. 이 이벤트는 게임의 주인공인 로이드가 히로인 중 한 명인 일레느의 증조부 레자일의 저택에 잠시 묵게 되는 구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녁 시간대에 레자일과 얘기를 나누게 되면 저택을 마음껏 돌아다녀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 저택을 돌아다니다 보면 아주 우연하게도 일레느가 목욕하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이벤트에 돌입하게 되면 로이드는 오 라는 대사를 내뱉은 후 전혀 미안하거나 부끄러워하는 기색 없이 일레느가 목욕하는 모습을 대놓고 감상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를 눈치챈 일레느가 로이드를 향해 목욕 바구니를 날려 기절시키면서 끝나게 됩니다. 짧다면 짧은 이벤트긴 하지만 이게 의외로 플레이어들에게 인기를 끌었는지 이후 어스토니시아 스토리의 리메이크작인 어스토니시아 스토리 알에서 재등장하게 되는데요. 리메이크작에서는 우측 상단에 십팔이라는 숫자와 함께 목욕 장면을 감상할 수 있고 바가지에 맞는 것까지는 똑같이 진행이 되지만 이번에는 도끼를 꺼내 던지려는 모션을 취하는 것으로 좀 더 코믹하게 이벤트가 끝납니다. 이 장면이 다소 코믹하게 연출되긴 했지만 현실에서 로이드 같은 사람을 만난다면 처음부터 도끼로 참교육을 해줘야 하는 게 아닌가 하고 생각이 드네요. 고전 에스알피지 파랜드 택틱스는 다른 게임들과는 조금 다른 독특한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알을 제외하고는 동료 전원이 여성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이쯤 설명하면 대충 눈치채신 분도 있을 텐데 맞습니다. 이번 게임은 히로인이 많은 만큼 목욕 이벤트도 한층 더 풍성한데요. 이 목욕 이벤트는 진흙투성이 전투라는 이벤트 발생 직후에 나옵니다. 여기서 히로인들은 몬스터들과의 전투로 인해 옷이 지저분해져 버렸다며 잠시 근처에 씻으러 가게 되는데요. 그리고 히로인 중 한 명인 카린이 주인공에게 너를 제외하면 모두 여자들 뿐이니 남아서 망을 보라는 말과 함께 엿보면 죽는다는 경고를 날린 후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망을 보던 알의 뒤편으로 동료들의 무흐한 소리가 들리게 되고 상황을 보러 갈 건지 말 건지 고를 수 있는 선택지가 뜨게 됩니다. 여기서 예를 누르게 되면 한창 씻고 있는 히로인들의 목욕신을 감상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러나 주인공이 한창 목욕 장면을 감상하게 되면 갑자기 뒤편에서 사라가 주인공에게 대결 신청을 걸게 되고 이로 인해 히로인들에게 들키게 되는데요. 엿보기에 화가 난 히로인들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사라에게 가세해 주인공과 삼 대 일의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되면 보통의 게임 오버 화면이 아닌 카린이 알을 밟고 있는 게임 오버 화면이 출력되며 세이브 파일을 불러와 엿보지 않는다는 선택지를 고르게 되면 사라와 일 대일의 전투를 치르는 걸 끝으로 이벤트가 끝나게 된다고 하네요.
사쿠라 대전 시리즈는 괴물이나 악령에 맞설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들이 서로 힘을 모아 지구를 지킨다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는 게임입니다. 이 시리즈는 나온 지도 꽤 오래되었고 게임뿐 아니라 애니메이션이나 소설 등으로 발매될 만큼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시리즈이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비교적 최근에는 사쿠라 대전의 마지막 넘버링인 신사쿠라 대전이 발매되기도 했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그냥 역사 깊은 게임이구나 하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이 게임에는 아주 신사적인 전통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주인공이 여자 목욕탕 근처에만 가면 귀신에라도 쓰인 듯이 몸이 멋대로 움직여 목욕탕에 들어가는 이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이벤트는 그냥 단순히 엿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히로인들이 목욕을 하고 있을 때 문을 열고 들어가 볼 수도 있고 히로인마다 각기 다른 장면을 볼 수 있는 데다가 선택지를 골라 히로인들의 반응을 관찰할 수도 있었는데요. 하츠호의 경우에는 청소도구를 전달해줘야겠다는 핑계로 목욕탕에 들어가서는 청소도구를 건네주러 왔다고 말한 후 이 행운의 감사를 이라는 미친 선택지가 나오기도 했으며, 클라리스의 경우에는 연습 중인 공연대사를 듣고선 자신을 유혹한다고 착각해 문을 열고 들어가 네가 유혹하지 않았느냐는 미친 소리를 할 수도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히로인인 사쿠라의 경우에는 밖에서 몸매에 대해 고민하는 것을 듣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목욕탕 안에 들어가게 되면 사쿠라의 몸매를 위해 직접 주물러준다는 선택지를 골라볼 수도 있었습니다. 물론 어떤 선택지를 고르던 주인공은 히로인들에게 미친 듯이 얻어맞고 쫓겨나게 되긴 하는데요. 이외에도 우연치 않게 여자 목욕탕에 잘못 들어갔다가 히로인들이 몰려오자 숨어서 그녀들을 엿볼 수도 있다거나 아니면 역으로 벌거벗은 채 들어가서 히로인들에게 알몸을 그대로 노출당하는 이벤트도 존재하는 등 다양한 이벤트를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모바일 게임인 사쿠라 대전에도 반영되어 캐릭터 뽑기를 할 때 목욕탕을 엿보는 장면이 사용되기도 했는데요. 주인공이 생긴 건 멀쩡하게 생겼는데 하는 짓은 정말 변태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전까지는 주인공들이 히로인들을 엿보다가 걸려서 겪게 되는 일들을 소개해봤다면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주인공을 엿보면 벌어지는 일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니어 오토마타인데요. 니어 오토마타 주인공인 투비는 몸매도 몸매지만 상당히 오우야한 옷을 입고 있어 많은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었던 캐릭터였습니다. 실제로도 많은 플레이어들이 일부러 사다리를 올라가게 한다거나 자폭을 시켜 몸매를 감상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 중 일부는 스커트 속이 궁금했는지 시점을 돌려 투비의 스커트 속을 엿보려는 시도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어가 시점을 내려 스커트 속을 훔쳐보게 되면 투비가 손으로 카메라를 가리는 듯한 모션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감상하기란 정말 어려웠는데요.
제작사도 이런 걸 예상했는지 플레이어들이 이러한 행동을 열 번 정도 반복할 경우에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라는 업적이 달성되어 프로필에 자신이 변태임을 박제시켰다고 합니다. 히든 업적이었던 이 업적은 플레이스테이션에서 달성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하며 스팀판에서는 십삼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한마디로 게임을 한 열 명 중 두 명은 치마 속을 훔쳐봤다는 것이죠. 물론 투비뿐만이 아닌 나인에스의 업적도 있는데요. 나인에스의 바지를 자폭으로 없앤 후 한 시간가량 유지하게 되면 아니 괜찮은데? 라는 업적이 달성되어 다른 의미의 변태로 박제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롤리팝 체인소우에도 이와 비슷한 업적이 존재하는데요. 이 게임의 주인공도 투비와 비슷한 짧은 치어리더 의상을 입고 있어 정말 아슬아슬한 노출을 자랑했습니다. 그래서 니어 오토마타 때처럼 플레이어들이 끓어오르는 욕망을 주체하지 못하고 줄리엣의 치마 속을 엿보게 되면 정말 실수로 그런 거야 라는 업적이 달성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업적을 본 유저들은 지금 바로 업적 따러 갑니다. 이 게임을 한 유저들이라면 다들 땄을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네요. 물론 트로피를 수집하는 사람들은 모든 트로피를 모아야 했기 때문에 그렇다 쳐도 업적을 다 따지도 않았는데 지인들의 업적 모음에 이런 도전 과제들이 달성되어 있다면 한 번쯤 의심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드데드 리뎀션 투는 아주 미친 디테일을 가진 게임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디테일은 새벽에 남의 집을 엿볼 때에도 적용되어 있었는데요. 여기서 대부분의 집들은 창문을 통해 집안을 엿봐도 엔피씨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게 끝이지만 종종 특정한 집 근처로 가면 남자들이 한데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가까이 다가가면 엿보기를 하던 사람들은 황급히 자리를 뜨게 되는데요. 이에 의문이 든 플레이어가 가까이 다가가 그곳을 엿보게 되면 정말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자면 한 집에서는 웬 커플이 에스엠 플레이를 즐기고 있는데 이를 계속 지켜보고 있다 보면 엉덩이를 맞고 있던 남자가 플레이어를 발견하게 되며 창문을 닫으라고 소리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고,
Close the drapes! If you tell a soul, I swear I'll kill you! Thank you.
다른 장소에서는 한 여인이 잠들기 전 몸단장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플레이어가 뚫어져라 보고 있으면 몸단장을 하던 여인은 빡친 표정으로 샷건을 뽑아 플레이어에게 난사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웃긴 점은 플레이어가 갑작스러운 공격에 당황해 도주를 하게 되면 현상 수배 상태가 된다는 것인데요. 이때 보안관에게 잡히거나 멀리 도망가 수배를 풀지 않는 이상은 계속 추적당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를 본 유저들은 재미있다라는 반응과 함께 저 장면에서 사진을 찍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와 같은 궁금증을 던지기도 했다고 하네요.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속에서 몰래 엿보기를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이벤트가 가장 독특했나요? 지금까지 코브 채널의 코브와 목소리 담당 히유였습니다.